요즘 농산물 가격이 계속 떨어지면서 국내 시장에서 제값을 받고 팔기가 쉽지 않죠. 서산시가 농특산물 수출을 위해 공격적인 해외 마케팅을 펼치면서 수출이 날개를 달고 있습니다. 취재 방선윤 기자입니다.
지난달 미국에서 열린 서산시 농특산물 판매전 현장. 생강한가와 어리굴젓 등 서산 지역 농특산물이 지나가는 교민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직접 맛도 보고 만져보며 고르다 보니 어느덧 장바구니가 가득 찼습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또 그 그리워한 음식을 이렇게 맞이하게 해준 우리 동포들에게 정말 감사하고 늘 이렇게 좋은 기회를 통해서 또 내년에도 또 와서 이렇게 저희들이 구매를 하고 맛을 볼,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십시오.
서산시가 지난달 미국 엘에이 등 서부와 동부를 돌며 진행한 현지 판촉 행사에서 판매한 금액은 모두 삼억 원, 일 년 전보다 백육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현지를 직접 찾아가 해외 마케팅을 펼치다 보니 판매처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오렌지 카운티 한인회와 협약을 맺은 후 미국 동부 지역 최대 이십오만 명의 한인이 거주하는 뉴욕 퀸즈 한인회와도 협약을 맺어 지속적인 수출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한국 농산물 판매가 아무래도 더 쉽고 또 외국으로도 빨리 쉽게 나갈 수 있고, 아, 또 한국 소비도 더 많이 되고 또 우리 또 농민들을 보호하고 하는데 저희가 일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서산시는 그동안 거의 농특산물에 기반을 뒀던 물품을 다양화시키며 수출 다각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시월부터 양배추와 다육 등 신선농산물 수출도 본격화되는데 연말까지 백오십억 원 수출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해 미국 서부 지역 한인회와 교류 협약을 맺고 우리 서산 농특산물을 입점을 시켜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 이번에는 미국 동부 지역인 이곳 퀸즈 한인회와 교류 협약을 맺고 우리 서산 농특산물 판매 그리고 어, 서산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농산물 가격 하락으로 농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서산시가 농산물 수출을 위한 해외 시장 공략에 나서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방선윤입니다.